안녕하세요, 쥬드입니다. 40살이 됐을 때 느낀 점을 간단하게 한번 얘기해 보고자 합니다. 좀 열심히 살았고요. 어릴 때 이제 사회생활 처음 시작할 때 목표를 이제 잡았던 게 30대 한 초중반 정도까지 한 10억 정도 만들어 보자. 저는 아파트에 사는 게 꿈이었습니다. 그 사회생활 시작하면서부터 너무 돈이 없이 고시원 같은 데서 처음에 이제 사회생활을 시작을 했거든요. 그렇게 살다 보니까 남들 사는 아파트 한번 살아보는 게 목표였습니다. 과연 그걸 달성을 했는지. 일단 뭐 하고 싶은 거, 먹고 싶은 거, 뭐 이런 것들이 이렇게 급격하게 많이 없어집니다. 이렇게 줄어듭니다. 근데 그때는 돈이 너무 없으니까 뭐 하고 싶은 것도 많고 먹고 싶은 것도 많고 그래도 많이 못 먹었거든요. 지금은 나이가 드니까 이렇게 건강이나 이런 것들 걱정이 돼가지고 이제 마음껏 또 먹을 수 없는 좀 그런 상황이 되더라고요. 다들 조금씩 이렇게 뭐 먹는 것 때문에 이렇게 건강에 문제가 생기고 하다 보니까 뭐 고기도 먹으면 안 돼, 뭐 밀가루 이런 것도 먹으면 안 돼, 뭐 심지어 뭐 쌀도 먹지 말랍니다. <laughs> 술도 많이 이제 못 먹습니다. 술 조금만 먹어도 힘들고 그런 게 느껴지기 때문에 좀 경제적인 여유가 생겨도 먹을 수가 없게 된다. 안 먹게 된다. 건강을 생각해서. 하고 싶은 것도 점점 줄어들게 됩니다. 30대 한 중반 이렇게 이제 넘어가기 시작하면서 감정이 좀 점점 이렇게 메말라 가는 그런 느낌이 좀 들더라고요. 막 음악을 들어도 옛날처럼 막 감수성 있게 들리거나 막 그러지 않고 막 하고 싶은 거 뭐 이런 것들이 뭐 많이 사라지기도 하고 또 현실적으로 그런 걸 할 시간이 별로 없습니다. 막 치열하게 열심히 살아가다 보면 뭐 게임이라든지 뭐 소설 책 보는 거라든지 뭐 취미생활, 액티비티 한 거라든지 이런 것들을 할 시간이 없어서 점점 그런 거랑 이제 거리가 좀 많이 멀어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사회생활 처음 시작할 때, 그럴 때는 이제 하고 싶은 게 많잖아요. 버킷리스트를 만들었거든요. 그 버킷리스트를 만들어 놓으니까 생각보다 현실적인 것들은 되게 빨리 많이 이루어졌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만리장성 가기, 뭐 이런 것들, 호주 같은 데 가보기, 뭐 이런 것들이 불과 버킷리스트 작성하고 한 1, 2년 안에 거의 다 이루어졌던 것 같아요. 다 이루어지고 나니까 그 다음에 이제 또 오히려 뭘 해야 될지 좀 사실 잘 모르는, 아, 이렇게 내가 생각보다 막 그렇게 막 하고 싶은 게 맞는 건 또 아니었구나 라는 생각도 조금 드는 약간 그런 면이 있었습니다.
이제 또 성공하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돈 막 열심히 벌고 일도 막 미친 듯이 하고 남들보다 더 노력도 많이 하고 주말에도 막 계속 일하고 하여튼 그런 생활을 계속 많이 했었는데, 그러면 그렇게 돈 아껴 쓰고 뭐 인생을 너무 즐기지 못하고 살았느냐, 뭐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한 생각들이 사실 조금 들 수 있잖아요. 근데 또 그러진 않았던 것 같아요. 뭔가 이렇게 치열하게 살면서도 그래도 놀 거 다 놀면서 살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되게 신기하게 뭔가 생각보다 되게 바쁘게 치열하게 살아가는 와중에도 뭔가 놀 거 다 놀고 즐길 거 다 즐길 수 있는 좀 그런 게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틈틈이 시간 쪼개서 뭐 연애도 할 거 다 해보고, 네, 되게 재밌게 잘 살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후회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열심히 일을 한 거에 대한 그만큼의 보상이 이제 주어졌느냐, 뭐 요런 게 이제 사실 또 궁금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사실 냉정하게 얘기하면은 막 죽자 살자 열심히 한 거랑 그냥 뭐 열심히 안 하고 적당히 살아도 부모님한테 뭐 물려받을 게 많은 그런 사람들도 있잖아요. 근데 뭐 그런 거 이제 비교하면 뭐 끝이 없겠지만, 그래도 제가 부모님한테 물려받은 거 없이 그냥 맨 땅에서 제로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남들 그래도 사는 수준만큼은 살아갈 정도의 어떤 뭐 자산 형성이라든지 아니면 뭐 어떤 능력치를 쌓은 거라든지 건강하게 잘 살아나가고 있다, 뭐 이런 측면에서 열심히 산 거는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막 특별하게 뭐 성공을 했다든지 뭐 돈을 엄청 많이 벌었다든지 이런 건 아니지만 되게 열심히 살아왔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한 자부심 같은 것들도 좀 있고요. 제일 만족스러운 게 뭐냐면 40대가 되면 이제 체력적으로도 그렇고 이렇게 시력, 눈도 막 이렇게 갈수록 침침해지거든요. 저도 이제 그래서 이게 렌즈를 또 계속 잘 안 빼고 끼고 자고 막 이러다 보니까 조금 눈도 침침해가지고 20대 30대 때처럼 이렇게 모니터 계속 보면서 뭐 그때 뭐 그런 일을 하는 게 조금 이제 무리가 가고 뭐 그런 게 느껴지긴 하는데, 30대는 한창 젊고 뭔가 체력도 많고 막 그런 나이잖아요. 그래서 그때 오히려 진짜 최선을 다해서 막 열심히 살면서 세상이랑 부딪혔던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사실 그런 게 그때가 아니면 좀 그렇게 하기가 힘들구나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보통 한국 사람들은 이렇게 20대 때 사회생활을 시작을 하는 게 아니라 뭐 졸업하고 이렇게 뭐 남자들은 특히 또 군대 갔다 오고 이러다 보면 늦으면 한 30대 막 이때 이제 사회생활을 시작하는 게 보통이잖아요. 그래서 그 30대에 정말 체력이 많은 그런 나이 때 정말 최선을 다해서 내 실력과 능력을 키우는 거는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이게 40대부터는 전략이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뭐 좀 지혜롭게 결정을 좀 잘 해야 된다든지, 아니면 또 사람 관계에서 오는 뭐 그런 거나 리더십이나 뭐 이런 이제 다른 걸로 좀 풀어나가야 되는 그런 게 좀 많이 느껴지더라고요. 일적인 부분이나 사회생활이나 뭐 여러 가지 면에서요. 그래서 30대 때는 뭔가 최선을 다해서 내가 어떤 분야에서 무슨 일을 하든 어떤 스킬을 익히거나 내 능력치를 최대치로 키우기에 정말 좋은 시기라는 생각이 들고, 그렇게 노력하는 거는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조금 특이한 건데, 인간관계, 친구관계 약간 요 부분에서 저는 사실 친구가 거의 없고 좀 친구가 없을 만한 성격이거든요. 사람 관계에서 오는 스트레스 이런 것도 별로 안 좋아하고, 그 쓸데없이 이렇게 거추장스러운 인연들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고, 친구가 없이 좀 외롭게 혼자 있는 거 좋아하고 좀 그런 성격인데, 단절에서 오는 외로움 뭐 이런 것들이 어땠느냐, 친구 없이 사는 것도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이거는 사실 그렇게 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고, 같이 이제 술 한잔할 사람 없고 막 그러면은 사람이 막 외롭고 그럴 때가 있잖아요. 어쨌든 저는 이제 좀 절실했고 뭔가 이렇게 일에 집중을 많이 하고 싶었고, 뭔가 배울 게 없는 사람이랑 좀 인간관계를 계속 이어나가는 게 되게 사실 좀 힘들기도 하고 부질없는 게 좀 많더라고요. 그래서 뭐 몇 안 되는 친구 관계라고 해도 다 되게 그래도 능력 있고 뭐 잘 살고 뭐 괜찮은 성격인 사람들, 뭐 이런 사람들 한두 명하고만 연락하면서 그렇게 살다 보니까 좁고 깊은 관계라고 해도 되게 나름 괜찮구나 라는 생각도 많이 들었고, 친한 친구들이라고 해도 내가 어떤 능력치가 이만큼 이렇게 있으면 그런 관계에서 이제 give and take가 되니까 관계 유지가 좀 되고 하는데, 내가 능력이 없으면 관계가 약간 좀 비즈니스적으로 소원해지거나 아니면 내가 아쉬운 소리를 해야 된다든지 그러면서 이제 그 관계가 깨질 수 있구나라는 거를 좀 많이 느꼈거든요. 그래서 저는 제가 그냥 열심히 살면서 제 능력 키우고 많이 이렇게 성장을 하면서 그거랑 비슷한 능력치를 가진 사람과 어떤 좋은 관계를 계속 유지해 나갈 수 있었던 거, 이런 거는 네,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결혼에 대한 부분인데, 요새 그 결혼 안 하고 하시는 분들 되게 많잖아요. 저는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결혼을 하고 애도 하나 생겼거든요. <laughs> 네, 그 저희 모코코가 한 번씩 그 영상에 나오는데, 결혼을 한 거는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이렇게 뭐 주위에 얘기 듣다 보면은 뭐 결혼한 거 후회한다 이런 사람들도 많고, 또 요새는 그냥 아니다 싶으면 빨리빨리 이혼하니까 이제 안 좋은 케이스들도 사실 많은데 좀 복불복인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는 친구가 별로 없다 보니까 이게 나이가 들수록 되게 외로움이 좀 많이 찾아오더라고요. 이게 내가 혼자 있는 거 되게 좋아하고 뭐 혼자서 영화 보러 가는 것도 좋아하고 막 그런 성격이었는데, 아, 이게 내가 나이가 드니까 되게 외롭고 쓸쓸해지는구나. 그래서 혼자서 계속 나이 들어가는 사람들도 주위에 한 명씩 이렇게 어쩌다가 보면은 나이 들어서 되게 비참하게 사는 거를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아, 저렇게는 절대 살면 안 되겠다 이런 게 이제 좀 있던 찰나에 나이가 30대 중후반 넘어가기 시작하니까 좀 위기감을 많이 느꼈습니다. 그래서 저희 와이프를 바로 그냥 <laughs> 아니, 그 와이프랑 바로 결혼해서 바로 애를 만들었습니다. 아직까지 막 코로나니 뭐니 해가지고 이제 결혼식도 못 올리고 그냥 서류상으로 이제 그 등록만 해가지고 그렇게 살고 있지만, 뭔가 결혼을 하고 살아가는 것 자체가 인간으로서 되게 그런 사람 관계의 가장 근본적인 부분들이 탄탄하게 이렇게 만들어지는 느낌이고, 행복이라는 게 거기서부터 사실 오는 게 되게 크다는 걸 진짜 많이 느꼈어요. 결혼하고 나서도 뭐 어쩌다 한 번씩 싸울 때는 있어도 그래도 전반적으로 되게 행복하고 안정감도 많이 느끼고 내가 열심히 살아가야 되는 어떤 그런 동기부여도 좀 많이 됐던 것 같고, 근데 어쨌든 되게 행복했던 것 같아요. 뭐 친구 관계라고 해도 이제 보통 뭐 한두 명씩 주위에 결혼하고 이러면은 이제 점점 만나기 힘들거나 만나도 관심사나 이런 게 완전히 달라지고 뭐 그럴 수 있으니까. 요 최근에도 그런 거를 한번 크게 느꼈던 게, 그래도 내가 이제 어느 정도 나이가 드니까 경제적인 여유가 많이 생기게 되잖아요. 나이가 들수록 경제적으로 여유가 생기거든요, 보통. 아, 내가 이 돈을 벌었지만 내가 이걸 같이 나눌 사람이 없다 라는 생각이 문득 들 때가 있거든요. 요번에 이제 저희 와이프도 애기랑 같이 대만에 지금 가 있는 상태인데, 그래서 집에 혼자서 이렇게 가만히 이렇게 외롭게 있다 보니까, 아, 이게 내가 돈을 벌었어도 같이 쓸 가족이 없으면 되게 그게 불행하구나 라는 거를 진짜 많이 느꼈습니다. 물론 이거는 사람에 따라 좀 다를 수는 있겠죠. 뭐 예를 들어서 뭐 결혼 안 하고 연애만 하면서 행복하게 막 자기 즐길 거 즐기면서 잘 살아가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근데 저는 그런 성격은 아니기 때문에 결혼을 하면서 가족들이랑 같이 시간을 보내고 하는 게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그래서 영상 처음에 이제 말씀드렸던 그 어렸을 때 이제 꿈인 10억 정도 현금성 자산을 모으는데 성공을 했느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네, 결론적으로는 실패했습니다. <laughs> 네, 저는 제가 열심히 살면 30대 초반 정도에는 10억 정도 벌겠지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이제 40이 다 된 나이인데도 그 10억이란 돈을 모으는 게 참 진짜 어렵더라고요. 그래도 뭐 이 속도로 아마 열심히 살다 보면 그래도 한 몇 년 안에 이제 이룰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는 하는데, 근데 이게 그 꿈이 이제 10년 전 꿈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요새 아 이제 그러면은 내 소원이었던 그 아파트도 좀 제대로 된 거 하나 사가지고 아파트 사는 거, 아파트 시세 보다가 깜짝 놀랐습니다. 아파트나 이런 것들 시세를 알아보니까 뭐 6억 7억 이러더라고요. 좀 살만한 집들은. 지금은 물가가 너무 많이 올라 버렸기 때문에 10억이 옛날에 제가 처음 생각했던 20대 말 뭐 30대 초에 생각했던 그 10억이 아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10억을 지금은 모아도 아파트 사고 나면은 몇 억 안 남습니다. <laughs> 진짜 그런 시대가 됐어요. 그러니까 차라리 아파트 한 2, 3억 할 때 샀으면 지금 그냥 뭐 아파트에 의해서 자산이 오히려 형성이 됐을 것 같은데, 생각보다 물가는 미친 듯이, 네, 10년 전 10억이랑 지금 10억이랑은 가치가 너무 달라진 그런 시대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10억을 모으는 게 사실 이게 좀 의미가 있는 건가? 뭐 그런 생각도 조금 들기는 하네요. 마흔이 돼서 제가 느낀 것들을 이렇게 조금 말씀을 드렸는데, 아마 지금 20, 30대인 분들이 내가 마흔이 되면 어떻게 될까? 뭐 그런 생각도 아마 되게 많이 하실 건데 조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만 안녕.
끄야, 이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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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끄야.